네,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잠언 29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자, 오늘 29장 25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인도하심 가운데 안전하게 거한다는 내용이 오늘 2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잠언 29장도 그 5개의 구절을 발췌했는데 7절, 11절, 13절, 또 18절, 25절 말씀을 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7절의 내용입니다. 자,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자, 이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모습은 그 의인들의 특징입니다. 자, 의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이 어려운 사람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반대로 악인들은 가난한 자를 외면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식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그 가난한 사람들의 사정을 아는, 또 어려움을 아는 이런 지식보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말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됩니다. 바로 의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하나님의 그 뜻을 담아 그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 사랑을 실천하지만 악인들은 하나님을 모르기에 이 가난한 자들을 외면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해야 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마다 또 하나님의 그 은혜 또한 더 깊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자, 11절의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자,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아멘.
자, 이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다 드러냅니다. 자, 좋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가끔 득이 될 때도 있지만 이 분노를 드러내는 것은 자신과 주변을 매우 힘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 이 반면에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또 이 성령의 9가지 열매 중 절제라는 덕목이 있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절제하는 모습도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이 분노를 다스리고 감정을 절제하여서 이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3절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고 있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 세상이 무심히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고 또 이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때로는 눈물 흘리기도 하고 어려움에 처할 때도 있으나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믿음의 자녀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삶의 모양이 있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또 슬픔을 겪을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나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랄 때에 하나님은 그 믿음의 분량대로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십니다. 자, 18절의 내용입니다. 자, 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자, 이 묵시라는 말은 계시를 의미하죠. 자, 이 계시는 즉 말씀을 의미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 방자하게 행동하게 됩니다. 또 편하고 쉬운 삶을 찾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타락과 방종의 길을 택하기도 합니다. 이 성경에서는 이 길을 멸망의 길이라고 밝히고 있어요. 자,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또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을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길은 좁고 협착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이 아니라 믿음의 자녀들이 걷는 길은 어렵고 힘든 길이에요. 그러나 이 길의 끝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삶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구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주의 자녀들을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25절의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자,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주제로 삼은 구절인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이 불의한 행동으로 이어지기가 쉽습니다. 또 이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을 두려워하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냐, 자, 이 갈림길에서 하나님을 택합니다. 즉 인간을 의지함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쪽을 택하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양이라는 것입니다. 자, 인간을 의지하여서 피해본 사람들이 종종 뉴스에 나오기도 합니다. 이 가스라이팅, flirting 이런 단어들이 바로 사람을 지나치게 의지할 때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자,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인도하심을 믿는 자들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피난처시요, 방패시요, 요새시요, 반석이시요, 산성이시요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심을 표현한 것입니다. 세상의 풍파 속에서 나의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안전하게 거하는 우리들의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5개의 구절을 살펴봤는데, 정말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오늘날 너무나도 귀한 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락을 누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잠언 29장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함으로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